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REPORT 플러스 첫 소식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이공이공 총회 이슬람 아카데미를 진행하고 국내 유입량이 많아지고 있는 무슬림에 대해 선교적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예수인교회 민창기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라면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의 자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아카데미에서 총신대학교 유해석 교수는 이슬람화돼가고 있는 유럽을 보고 우리나라가 교훈을 얻어야 한다면서 총회 차원에서 이슬람의 실체에 대해 적극적으로 알리고 가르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슬람에 대한 지식을 가져야 됩니다. 무식하면 당합니다. 적어도 이슬람이 뭐다라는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저는 우리 총회 관계자 여러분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우리 주일학교에서 빨리 이슬람에 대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한편으로 경계하고 한편으로 사랑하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아카데미에서는 이슬람에 대한 교회의 과제와 선교적 접근, 한국 이슬람의 현실과 교회 대안 등에 대해 짚었습니다. 이공이공 세계교회 지도자 미전도 종족 개척선교대회가 오는 시월 십사일부터 삼 일간 인천 필그림교회와 부광감리교회에서 열립니다. 미국의 주요 선교단체인 에프티티와 미주한인교회를 중심으로 활동 중인 지에이피가 주최하는 이번 대회는 전 세계 사천팔백 개 미전도 종족을 위한 새로운 선교 패러다임을 한국과 세계교회에 제시할 예정입니다. 김궁헌 세계교회 미전도 종족 개척연대 총재는 기자들과의 만남에서 미전도 종족의 숫자가 늘어가고 있음에도 선교 전략은 아직도 기존의 형태로만 남아있다면서 선교지마다 제자 삼는 개척교회를 이뤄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어, 전통적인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선교의 패러다임을 가지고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알려주기 위한 것인데.
주최 측은 한국교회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남은 과업을 향해 온 힘을 집중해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영유아부터 대학 청년부까지 여름 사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교회학교 열 곳 중에 일곱 곳이 올해 성경학교 일정을 축소하거나 나눠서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예장통합 총회교육훈련처 김명옥 총무, 예장합동 총회교육개발원 라영환 원장 두 분 모시고 관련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자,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 코로나십구 뭐 이제는 굉장히 시간이 이제 많이 지연되면서 당황스러운데 이제 교단마다 또 교육에 대한 것이 많이 우리가 분조하고 또 교회학교도 지금 온라인 예배로 각 교단마다 드리고 있죠. 자, 우리 총무님 어떠신가요?
아, 저희 교단에서는 지난 유월 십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조사를 했는데요.
네. 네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교회학교 중에 삼분의 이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어, 예배를 쉬지 않고 드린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네. 네.
한창 코로나 사태가 심각해서 정부가 감시 중일 때에도 응답자의 사십사 점 일칠 퍼센트가 온라인 예배를 진행을 했고요.
네.
그러니까 온 오프라인 예배를 동시에 진행한 경우는 십칠 점 칠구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오프라인 대, 대면 예배를 진행했다는 응답도 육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사태에서도 어, 육십팔 점 칠오 퍼센트가 어떤 형태로든지 교회학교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원장님, 합동 측은 어떠신가요?
뭐 교회 규모와도 좀 다르긴 하지만 어, 교회 규모가 작은 데는 여건이 안 되니까 어, 이제 그 성인 예배를 같이 온라인으로 드리는 교회가 있고, 또 부서별로 드리는 교회도 있고, 또는 뭐 히즈쇼와 같은 그 외부 기관의 것을 사용해서 드리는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교회 여름 행사하면 뭐 어려서부터 동심의 세계에서 기다려지는 게 이 여름 행사 사역들인데, 자, 이제는 과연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아마 다양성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총무님, 교단 측에서 어떤 뭐 대안이 있습니까?
참 어려운 시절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예년 같으면 뭐 유월이면 여름 성경학교 준비하고 칠월이면 한참 성경학교 뭐 수련회, 뭐 단기 선교, 여름 사역을 진행할 텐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올해 이게 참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 하지만 저희 교단에서는 성경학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할 것을 호소하면서 교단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지침을 제공한 바 있습니다.
네.
어, 저희 교단 총회에서는 여름 사역에 있어서 교회가 처한 상황마다 다 다를 것이라고 보고 어, 교회 상황에 따라서 온라인으로 성경학교를 할 건지 오프라인으로 할 건지 온 오프라인을 병행할 것인지 선택해서 성경학교를 기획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중심의 성경학교의 경우에는 당연히 어, 정부의 방역 지침을 철저히 따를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그, 음, 저 지침을 내려보냈고요. 온라인 성경학교의 경우를 진행할 경우를 대비해서 저희 총회에서 제공하는 영상 자료를 각 가정에 안내하고 그리고 부자재들도 다 각 가정으로 발송을 해서 부모가 직접 어, 자녀들을 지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자료를 총회 홈페이지에 어, 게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뭐 색다른 여름 사역이 시작될 텐데 우리 원장님 입장 어떠신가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모든 것이 비정상적으로 됐기 때문에 특별히 최근에 안전이라는 게 중요한 이슈가 되잖아요.
네.
어, 그래서 여름 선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도 똑같이, 아, 기본적으로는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칠월 삼일, 칠월 십일, 칠월 십칠일, 어, 매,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 어, 유치부와, 아, 유년부, 그다음에 이제 초등부, 소년부, 그다음에 중고등부에서 삼 차에서 이제 모든 지역에 있는 사람이 동시에 참여하는 수련회를 하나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지역 교회에 저희가 삼 회차, 삼 일분의 자료를 제공을 해주고 영상으로 제공해주고 교회 특성에 맞게, 아, 현장에 모여 사는 교회 상황에 맞게 하루를 하든지 삼 주를 하든지 뭐 이틀, 삼 일을 하든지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저희도 똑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제 자료를 많이 제공해서 이제 준비하는데, 자, 예전 같으면 뭐 유월, 오월부터 아마 육, 칠 뭐 교사 강습에서부터 다양한 진행들이 있을 텐데, 이번 온라인 강습에도 진행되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총무님 입장 어떠신가요?
예. 예, 제가 알기로 합동 측의 경우에는 그 온라인으로 했다고 제가 어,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어, 교단 산하에 연합회가 세 곳이 있는데 영유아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어, 대표들하고 오랫동안 저희가 이제 간담회도 하고 의논한 결과 대면 강습회를 해달라고 하는 요청이 굉장히 쇄도를 해서 저희가 이제 대면 강습회를 하는 걸로 하고 진행을 했고 지금 모든 것이 철저한 방역, 방역 속에서 다 끝난 상황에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 해보시는 온라인 강습이 어떠신가요?
아, 온라인 강습이 역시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두 주 전에는 제가 이제 남, 남선노회 가서 이렇게 또 강의도 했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그 노회 상황에 맞게, 상황에 맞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한 그런 경우가 있고요.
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한 번 하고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에 아, 이제 네 시간짜리 아주 짧은 버전으로 해서 다시 현장에서 각 교회마다 한 명씩 파, 파견을 해가지고요. 어, 지금 이 많은 인원이 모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온오프를 병행하면서 저희도 진행을 했습니다.
일반 이 학교에서도 교사들이 갑자기 온라인 강의가 되어지니까 매우 당황했는데 아마 교회도 예외가 아닐까 생각되어지는데, 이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여름 행사를 우리가 진행함에 있어서 자, 예년보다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교단이 파악한 각 교회들의 상황 어떻다고 보시는지요?
사실 교회가 처한 형편에 따라 굉장히 준비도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 대형 교회나 어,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교회들은 교회 자체에서 많은 자료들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사실 더 많은 교회들이 어, 그 미자립 교회이고 농어촌 교회이고 이런 경우에는 사실 자료를 만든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교단 총회 교육자원부에서는 전국 교회 여름 수련회를 지원하는 그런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 자료실을 저희 총회 홈페이지에 그 개설을 하고 어, 각각의 부서에 맞는 자료들을 굉장히 많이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가정과 교회가 협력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기관별로 유형별로 다양한 그 기획안을 업로드해 놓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아, 합동측은 어떠신가요?
예.
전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 교육을 하면서 생겼던 문제가 그 온라인의 빈부격차라는 얘기들을 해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수도권 이, 이 근처에 있는 교회들은 크게 어려움이 없으나 그런 혜택을 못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노회 차원에서 어, 어떻게 하면 그쪽에 그런 어떤 기기의 어떤 혜택들을 누릴 수 있는지 그것들을 돕는 일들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네.
또 하나 이제 온라인 교육이라 요즘 이제 교육이 디지로그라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디지털 플러스 디지털 어떻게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할 수 있겠는가라고 해서 이제 총회 개교회는 어렵기 때문에 총회 차원에서 어, 온라인 강의를 하고 프로그램을 진행하지만 아이들에게 미션을 줘서 그 미션들을 수행하는 과정 속에 그것을 개인이 아니라 두세 정도의 작은 그룹의 또래 집단들이 모여서 하면서 어떤 앞, 앞에서 말씀드린 삶의 동선이 겹치고 추억이 쌓이고 그러면서 이제 공감대를 형성하는 쪽으로 어, 총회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네.
당분간은 제가 볼 때는 교단에서 교회, 교단 교육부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집중해서 교회들을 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제 두 분은 누구보다도 현장에서 각 교회를 또 교육을 컨트롤하는 그런 타워 역할을 하고 계신데, 자, 이제 이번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생소한 여름 행사를 진행하는데, 예전 같으면 수련회 또 성경을 통해서 은혜도 체험하고 뭐 감격도 하고 결단도 하는데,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없어지는 그런 여름 행사를 이제 맞이하게 되어진, 여기에 대한 아쉬움 어떤 게 있다고 보십니까?
예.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어, 사실 성경학교나 수련회 기간에 은혜를 체험하고 변화가 나타나는 것은 교사들이 준비하면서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많은 시간과 열정을 쏟아붓는 것과 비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고 본다면 온라인 예배나 가정활동을 기획하는 준비 과정에 사역자나 교사가 수련회만큼 기도하고 수련회만큼 정성 쏟고 관심 쏟고 열정 쏟고 그러면 분명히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자, 아쉬운 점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아, 일단 역시 만남이죠.
네.
그 만, 만남인데 코로나 이후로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가정에서 어울린 시간들이 많아졌잖아요. 그러면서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고, 그럼 근데 저는 이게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아이들이 그동안은 부모의 신앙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오히려 부모와 함께 지내면서 부모님의 신앙을 전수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요.
네.
아, 교사들이 굉장히 중요하기는 한데 현실적으로 아직은 저희가 그 많은 좀 단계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전 최근에 그 흥미롭게 봤던 것 중에 하나가 티비 그, 그 프로그램 중에 저희 아내 되게 좋아해요. 미스터 트롯이라는 <laughs> 프롯이 있는데 정말 재밌는 게 그 프로가 쭉 진행되면서 재밌는 거는 떨어진 사람, 그러니까 이긴 사람이 울고 떨어진 사람이 이긴 사람을 격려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전에는 winner takes all, 이긴 사람이 기뻐하고 진 사람이 슬퍼했는데 이거 뭐냐면 그 과정 속에서 팀 스피릿이라는 게 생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쉬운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수련회를 통해서 아이들이 가질 수 있는 이 어떤 공감대, 어떤 그 정신을 제공해주지 못하는 것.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이제 뭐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 지금은 이제 전체적으로 모이기가 어렵다면, 아, 가까운 지역에 있는 뭐 구역에 있는 연령대라든지 해서 둘, 셋씩 또래 집단을 만들어주는 것이 저는 그래도 그나마 혼자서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것보다는 두셋이 함께 모여서 하는 것이 그래도 추억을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추억, 뭐 공감대, 팀워크도 좋은데 이게 바이러스라고 하는 접촉점 때문에 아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우리 현실 속에 좀 와 있는 그런 현실인데, 자, 이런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교회 교육이 굉장히 차질을 뭐 빚고 있는 건 우리가 당연히 받아들인 현실인데, 중요한 건 과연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예전처럼 코로나십구 이전 상태처럼 정말 우리 영성과 교회 학교 프로그램들이 돌아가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퀘션과 의문으로 남는데, 이 부분 어떻게 보시나요, 총무님?
네.
사실 코로나십구가 과연 단기간에 끝날까요?
네.
<laughs> 이게 참 걱정인데요. 어, 코로나, 어, 포스트 코로나는 없다. with 코로나로 가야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결국 코로나와 함께 가야 될 것이다 라고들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급진적으로 그리고 반강제적으로 예배와 공과 공부를 온라인으로 전환했습니다. 어, 온라인 예배와 공과 공부는 오프라인보다 사실 관리도 잘 안 되고 그리고 또한 집중도도 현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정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잘 만들어진 웰메이드 온라인 자료가 요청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온라인을 통해서 아이들이 정말 재밌는 것이 있으면 절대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을 착안한다면 웰메이드 온라인 자료가 요청된다고 보고요.
그렇겠죠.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 미자립교회나 농어촌교회, 그렇게 열악한 환경에 있는 교회들의 경우에는 온라인 지원이 어렵다는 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하나 예측되는 변화 중에 하나는 어, 교육, 교육의 장이 교회에서 가정으로 넘어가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거기에 따른 어, 빠른 대처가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죠.
자, 음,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어떻게 보시나요?
그 보통 전문가들이 얘기할 때 코로나, 앞으로 인류 역사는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바뀌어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네. 네.
근데 인류 역사를 보면 여러 번의 팬데믹이 있었는데 오히려 그것이 인류 역사를 또 다른 방향으로 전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결국 이것은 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만들어갈 수 있는가 하는 문제인데요. 어, 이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방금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동안 개교에게 맡겼던 어떤 교육을 총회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도와주다 보니까 오히려 교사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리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저는 한 가지는 성경학교는 그렇게 됐는데 앞으로는 향후는 오십이 주 통합공과, 계단 공과 또는 통합공과조차도 총회에서 그것은 이제 자료를 제공해 줘야 될, 되지 않겠는가라고 네. 생각을 하고, 그러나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그 아마존이 성공했던 비결이 그거래요. 소비자가 원하는 물건을 소비자가 원하는 가격에 소비자가 원하는 시간에 배달해 준다라고 하는 건데, 요즘 빅데이터 시대가 되면서 지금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아는 서비스가 됐잖아요. 근데 교회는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아이들이 무엇을 궁금하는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코로나 이후에는 아이들이 흥미를 느끼려면 우리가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지만 아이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제공해 줘야 되는데, 그런 쪽으로 교육이 좀 더 발전돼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하고, 그것이 교육의 또 다른 기회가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분 같은 경우에는 폭넓게 교단 내 어떤 교육의 전문가로서 여러 가지 평가를 하고 계시지만, 자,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제 각 교회에서 대처해야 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이 변화 속에서 교회가 어떤 준비가 필요할지 우리 총무님 어떻게 보시나요?
어, 가능한 교회들의 경우에는 시스템을 잘 갖추어서 상황에 따라서 온라인으로도 오프라인으로도 예배도 드리고 어, 성경학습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대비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그러나 이제 그렇지 못한 교회들이 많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교단 총회에서 어, 온라인 자료들을 제공해서 어, 이제 그 개발해서 제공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뿐만 아니라 큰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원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저기 그 총회가 플랫폼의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교육훈련처라는 이름 안에 교육자원부도 있지만 훈련원이 같이 존재합니다. 어, 그 전국에 있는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원격으로 어, 그 목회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지원하려고 지금, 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자, 개교회 준비 어떻게 보시나요?
아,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역시 총회가 도와야 될 거라고 보고요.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교단마다 이제 교단 신학교가 있으니까 교회와 학교 그리고 교단이 함께 연결하는 환류 시스템이 구축돼야 된다고 보고, 저는 제 전공이 종말론입니다. 예, 제 전공이 종말론인데 그 미래학자하고 점쟁이 공, 공통점이 뭐냐면 얘기는 많이 하는데 맞지 않다는 거거든요.
네.
그 미, 과거는 인식의 세계지만 미래는 의지의 세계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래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결국은 지금 우리가 당장 코로나가 급하지만 사실은 이제 사람들이 얘기할 때 코로나 이후에 결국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급격히 다가올 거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은 그 이후에 오는 시대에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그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가, 이쪽으로 좀 초점 맞춰야 된다고 보고요. 한 세 가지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먼저 하나는 어, 되게 초, 저도 이제 대학에서 온라인 강의 되면서 모든 교수들이 장비 급하게 구하기 급했거든요.
네.
지나다 보니까 장비가 아니라 콘텐츠더라고요. 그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는데 괴산 울엄마라고 고구마 심고 캐는 분이세요. 그분이 팔로워가 이백만입니다.
네.
에, 제가 이 교회와 관계된 그, 그 홈페이지나 이런 유튜브들을 봤는데 팔로워가 천 명 넘는 데가 많지 않거든요. 결국 뭐냐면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마음을 움직이는 콘텐츠가 있느냐. 그래서 오히려 이것이 교회가 그것을 개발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모이지 못하잖아요. 과거에는 소속감이 중요했습니다. 모여서 으쌰으쌰하면서. 근데 사실은 소속감보다는 저는 정체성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가정에서 크리스천의 정체성을 하는 거죠. 실제로 초대교회를 보면 그 당시에 기독교인들은 지금보다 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비난도 많이 받고 오해도 많이 받고, 그런데 역설적으로 에이디 백 년에 이만 오천 명이었던 사람들이 아, 이백 년 만에 이천만이 넘었거든요. 그러면 그 사이에 무엇이 있었는가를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런 면에 있어서 저는 이제는 어, 소속감보다는 불가능하니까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자기 삶 속에서 그것을 어, 발휘할 수 있는 역량을 개발하는 쪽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뭐 개교에 이제 굉장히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 자, 이제는 뭐 비대면 아이들과 공동체는 어려워서 가장 중요한 이제 가정에서 어떻게 그 아이들의 신앙 교육을 시켜야 될 것인가. 가정의 어떤 키워드가 필요할 텐데 가정에서의 노력이 참 필요한데, 자, 가정에서 부모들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어, 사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주일만 주님의 날이고 주일만 교회 가는 날이고 주일만 신앙생활을 하는 날로 어, 여겨왔습니다. 위기는 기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위기는 우리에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삶이다 라는 것을 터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고 어, 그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이 위기의 시대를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니라 everyday Christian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것은 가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하려면 부모가 자녀 교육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교회는 부모 교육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총회는 부모 교육 과정을 개발해서 교회의 필요를 채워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것을 기획 중에 있습니다.
아, 계획 중에 있다.
예.
자, 우리 원장님, 가정의 교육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도 그 말에 동의하면서 저는 주일은 교육의 시작이자 완성이라고 보고요.
네.
이전에는 주일날 교육을 다 했잖아요. 그것이 주일날 시작된 교육을 가정에서 그 학습화하는 아, 그런 형태로 교육이 바꿔지고 주일날 다시 점검하고 또 새로운 과제를 주는 쪽으로 나가야 된다고 보고요.
네.
그런 면에서는 저도 부모 교육이 아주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게 유치부하고 유초등부는 좀 쉬워요. 근데 중고등학교의 가장 큰 문제는 부모가 선생 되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부모 역할이 약간 facilitator처럼 그 아이들이 자기 앞에 똑같은 그 역량을 개발할 수 있도록 교회가 자료를 주고 그리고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쪽으로 어, 좀 그 교회와 가정이 함께 예, 가야 된다고 보고요. 어, 종교개혁을 보면 종교개혁가들이 대부분 가정의 신앙교육의 중요성을 굉장히 주, 그 부각시켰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교육의 중심이 교회 중심에서 가정 중심으로 저는 바뀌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분 말씀하는 가운데 뭐 everyday 신앙, 또 교회와 가정, 어떤 브릿지 같은 영화, 역할이 분명히 필요한데, 자, 그럼 이제 교회와 가정의 연결점, 이게 참 중요할 텐데 이 연결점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우리 총무님?
교회에 교회학교 교사가 있다면 가정에는 부모 교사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위드 코로나 시대에 부모가 교사로서의 역할에 실패한다면 자녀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조차 놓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교회는 우리의 다음 세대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그들의 삶의 터전인 가정과 교회와 학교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신앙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합니다.
네.
어, 무엇보다도 부모 교사를 잘 세워서 everyday Christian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부모가 자녀 교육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부모가 훌륭한 교사가 되어야 되겠네요.
예.
네. 자, 우리 원장님, 이 부분 교회와 가정 어떤 연결점 보실까요?
그 전에 좋은 부모는요, 아이들 좋은 학교 보내고 좋은 학원 보내는 거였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그 아이들이 지난 한 이십여 년을 보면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모르잖아요. 거기서 그 아이들이 인본주의 교육을 받았던 거죠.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좋은 신앙이 될 줄 알았는데 대학 들어가도 신앙을 안 갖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다시 부모가 이 교육의 중심으로 들어와서 아이의 영적인 면, 또 아이의 다른 모든 그 전인적인 그런 교육에 저는 동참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면에서는 이제 그 교단에서 또 총회에서 부모 교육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그, 그 정부에서나 또 일반에서 보면은 부모 교육이 굉장히 강조가 되잖아요.
네.
지금 이게 사회적 추-, 추세거든요. 오히려 근데 교회는 최근에 부모 교육이 좀 줄어든, 예, 그래서 오히려 이것이 부모가 부모 되는 역할, 그리고 에, 소위 한 개인이 소위 성장하려면 그게 어떤 문화 공동체 속에서 있어야 되는, 저는 똑같은 얘기지만 한 가정을 넘어선 확장 가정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두세 가정이 함께 어울리면서 함께 성장하는 시너지 효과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래서 구역 조직도 이제는 자녀 연령별에 맞게 좀 편성될 필요도 있지 않겠는가, 지역 중심이 아니라 뭐 그런 생각들도 한번 해보고 제안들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자, 누구도 겪어보지 못했던 어떤 세계 팬데믹을 넘어서 이제 새로운 차원의 교육의 현실을 가야 되는, 특히 두 분은 교단의 중추적인 교육의 역할을 감당, 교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두 분의 사역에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셔서 정말 교회가 이런 위기에 잘 세워지기를 저도 함께 응원하겠고, 두 분의 사역이 교단에 빛내기를 우리 함께 소망하며 두 분의 앞날에 큰 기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코로나 시대를 누군가는 기회와 위기가 치열하게 다투는 과도기라고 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건 준비가 되어 있는가의 문제인데요. 지금의 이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등잔에 기름을 준비하는 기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C채널 REPORT 플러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여러분 고맙습니다.